퀸즈 그룹의 사위입니다. 먼저 용두리 이장 아들이자 슈퍼마켓 왕자 백현우 역의 배우 김수현 씨를 모시겠습니다. 일단 수현 씨 거기서 왼쪽부터 봐주세요. 앞에서 먼저 찍고 뒤로도 갈게요. 한 발만 뒤쪽으로 가주시겠어요? 좋아요. 자, 수현 씨, 제 목소리 적응됐나요? 네. 자, 그럼 이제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아, 여러분, 왕자가 돌아왔습니다. 자, 김수현 씨, 실례가 안 된다면 왕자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이거죠. 내가 왕자다. 아, 자, 이제 뒤쪽으로 가볼까요? 포디움 뒤쪽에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편하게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트도 좀 해볼까요? 하트. 아, 준비했네요. 아, 멋집니다. 네. 아, 멋집니다. 자, 김수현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다시 자리로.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퀸즈 그룹의 재벌 3세이자 백화점의 여왕 홍해인 역의 김지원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먼저 앞쪽에서, 네, 지원 씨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왕이라는 말이 정말 잘 어울리는 배우죠. 우리 김지원 배우입니다. 정면 아래쪽. 자, 지원 씨, 아까 김수현 씨 하는 거 봤죠? 이번에는 여왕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여왕. 자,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가볼까요? 자, 뒤쪽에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멋져요. 하트 가볼까요? 하트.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지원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멋진 두 분이죠. 그 앞쪽에서 두 분 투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조금만 한 발만 뒤쪽으로 가주시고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오늘 드레스 코드부터 모든 게 완벽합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네, 조금만 더 가까이 서셔서요. 자, 이제 다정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3년차 부부의 위기였고요. 지금부터는 다시 시작되는 사랑. 하트 준비되셨죠? 가봅니다. 하나, 둘, 셋. 자, 시선 왼쪽, 정면, 그리고 시선 오른쪽. 자, 두 분 실례가 안 된다면 볼하트 가볼게요. 볼하트. 양쪽 볼하트 서로 서로. 아니, 저기요. 볼하트 안 해보셨어요? 각자. 아니, 김수현 씨도 한쪽씩. 김수현, 그렇죠. 한쪽씩. 자, 왼쪽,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김수현 씨가 지금 너무 신나서 계속 노래를 부르고 계신. 정면 아래쪽. 좋습니다. 자, 두 분.